안녕하세요. 시장 켰어요. 나공주님 안녕하세요. 당근주아님 안녕하세요. 목이 실어님 목이 물렸다니. 눈물님 안녕하세요. 연필 안녕. 여러분, 저 오늘은 이상한 경험이 있었는데요. 제가 친구랑 문자를 하고 있는데 이모티콘만 보내는 거 있죠? 네? 무슨 바이러스요? 어? 이모티콘 바이러스? 연필아 왜 그래? 꾸러기님 맞아요. 지금 연필이 이모티콘 바이러스에 감염된 것 같아요. 어떡해요? 꾸러기님 왜 그러세요? 사과님도. 쪼니야? 뉴스 보라고? 알겠어. 여러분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안녕하십니까. 뉴스입니다. 오늘은 아주 중요한 속보를 가져왔는데요. 요즘 이모티콘 바이러스가 퍼지고 있다고 합니다. 자신의 눈앞에 이모티콘이 돌아다니면 감염된 것이라고 합니다. 전 이만 피하러. 이상 뉴스였습니다. 헐, 이게 무슨 일이죠? 여러분 잘 있으신가요? 아, 여러분 감사했어요. 어이, 이게 뭐지? 여러분들 이상한 오뎅 같은 게 날아다녀요. 어? 전 아무 감염된 것도 아닌 안 감염된 것도 아닌 그런 모습인데요? 저 그냥 평상시 모습인데 이게 무슨 일이죠? 네? 제가 면역제라고요? 네, 그래요. 뭐 모든 사람들을 살기 위해선 저 하나의 몸을 희생하면 되는 거니 저는 제 몸을 희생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 에디는 자신의 몸을 희생해서 면역제를 만들어 모든 사람들이 다시 살 수 있게 되었다.